우리 민족의 운명이 이천이십오 년 십이월에 완전히 바뀐다면 당신은 준비되어 있습니까? 이건 단순한 상상이 아닙니다. 지금 이 순간에도 세계 지도자들은 이미 알고 있는 내용을 우리 국민 대부분은 전혀 알지 못하고 있습니다. 칠십이 년 동안 갈라졌던 한반도, 그 철조망이 사라지고 하나의 이름으로 다시 기록될 날이 다가오고 있습니다. 그 변화의 씨앗은 이미 뿌려졌고 이제 그 실체가 서서히 모습을 드러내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 놀라운 예언의 근원은 단순한 음모론이 아닙니다. 러시아 우크라이나 전쟁과 터키의 대지진을 정확히 예측해 세계를 놀라게 했던 인도의 천재 예언가 쿠샬 쿠마르. 그가 최근 밝힌 새로운 메시지는 한반도와 중국의 미래를 송두리째 바꿀 수준의 내용으로 현재 세계 정상들 사이에서 극비리에 논의되고 있는 중입니다. 더 놀라운 사실은 이 정보가 올해 말까지만 공개될 예정이라는 것입니다. 그 이후에는 이 변화에 대비할 시간조차 남지 않을 수 있습니다. 이 영상을 끝까지 시청하시면 당신과 자녀들, 그리고 손주들의 삶을 영원히 바꾸러의 역사적 사건이 어떻게 전개되는지, 그리고 그 흐름 속에서 어떤 선택이 필요한지를 분명하게 알게 되실 것입니다. 이 충격적인 예언의 핵심에는 한 사람이 있습니다. 바로 쿠샬 쿠마르입니다. 하지만 왜 우리가 그의 말에 귀 기울여야 할까요? 그가 누구이며 어떻게 한반도의 운명에 관한 놀라운 통찰력을 갖게 되었는지 알아봅시다. 쿠샬 쿠마르의 이야기는 인도 북부의 작은 마을에서 시작됩니다. 그는 평범한 가정에서 태어났지만 다섯 살 때부터 비범한 능력을 보였습니다. 어느 날 밤, 그는 잠에서 깨어 가족들에게 이웃 마을에 큰 홍수가 닥칠 것이라고 경고했습니다. 부모님은 처음에는 그의 말을 단순한 악몽으로 여겼지만 삼 일 후 정확히 그가 말한 지역에 홍수가 발생했습니다. 이 사건 이후 마을 사람들은 그를 작은 선견자라고 부르기 시작했습니다. 쿠샬은 성장하면서 자신의 능력을 더욱 발전시켰지만 어떤 종교 단체에도 가입하지 않았습니다. 그는 진실은 어떤 단일 종교나 기관에 묶여있지 않다고 자주 말했습니다. 대신 그는 명상과 자연 속에서의 고독한 시간을 통해 자신의 직관력을 연마했습니다. 놀랍게도 인도의 여러 영적 지도자들은 쿠샬을 순수한 채널로 인정했습니다. 한 유명한 요가 스승은 쿠샬은 우주의 메시지를 왜곡 없이 전달하는 드문 능력을 가졌다고 말했습니다. 그의 접근 방식은 독특합니다. 그는 화려한 의식이나 극적인 퍼포먼스 없이 조용하고 겸손하게 자신의 통찰을 나눕니다. 쿠샬 쿠마르가 세계적인 주목을 받게 된 것은 이천이십이 년 러시아 우크라이나 전쟁에 대한 그의 예측 때문이었습니다. 전쟁이 시작되기 육 개월 전 그는 블로그에 러시아와 우크라이나 사이에 피해 강이 흐를 것이며 이는 예상보다 오래 지속될 것이라고 기록했습니다. 당시 많은 사람들이 그의 예측을 무시했지만 전쟁이 발발하고 장기화되자 사람들은 그의 말을 다시 찾기 시작했습니다. 더욱 놀라운 것은 이천이십삼 년 터키 대지진에 대한 그의 예언이었습니다. 지진 발생 한 달 전 쿠샬은 터키의 대지에 큰 삼투가 생길 것이라며 정확한 지역과 시기를 언급했습니다. 이 예언이 현실화되자 그는 전 세계 언론의 주목을 받게 되었습니다. 쿠샬의 방법론은 독특합니다. 그는 고대 베다 점성술의 원리와 현대 지정학적 패턴 분석을 결합합니다. 우주의 리듬은 별들의 움직임과 인간 사회의 사이클에 모두 반영됩니다라고 그는 설명합니다. 그의 예측은 단순한 직감이 아닌 심오한 관찰과 역사적 패턴에 대한 깊은 이해에서 비롯됩니다. 그리고 지난해 오월 쿠샬 쿠마르는 세상을 다시 한번 놀라게 했습니다. 그는 한반도와 중국에 관한 충격적인 분석을 발표했습니다. 이천이십오 년은 한반도의 역사에서 전환점이 될 것이라며 남과 북이 화해의 첫걸음을 내딛는 해가 될 것이라고 예언했습니다. 특히 그는 십이월에 중요한 만남이 있을 것이라고 구체적으로 언급했습니다. 이 예언이 발표되었을 때 대부분의 전문가들은 반신반의했습니다. 하지만 올해 초 남북관계의 미묘한 변화의 조짐이 보이기 시작했고 사람들은 쿠샬의 말을 다시 생각하기 시작했습니다. 쿠샬은 또한 중국 내부의 큰 변화와 한반도가 새로운 영적 중심지로 부상할 것이라는 놀라운 예측도 함께 발표했습니다. 그의 분석에 따르면 이러한 변화는 단순한 정치적 사건이 아니라 동아시아 전체의 에너지 흐름이 재조정되는 과정의 일부입니다. 쿠샬의 예언은 우리에게 더욱 충격적인 진실을 드러냅니다. 한반도는 수천 년 동안 동양과 서양의 에너지가 만나는 교차점이었습니다. 이제 그 에너지가 깨어나고 있습니다. 그가 십이월에 일어날 사건에 대해 언급했을 때 세계 각국의 정보기관은 이미 움직이기 시작했습니다. 우리가 텔레비전에서 볼 수 없는 남과 북 사이에서 벌어지고 있는 비밀 접촉대. 쿠샬은 이것이 단순한 정치적 사건이 아닌 영적 통일의 시작이라고 말합니다. 지금 이 순간에도 남과 북 사이에서는 우리가 알지 못하는 움직임이 일어나고 있습니다. 올해 십이월은 그저 평범한 달이 아닙니다. 이 시기야말로 한반도 화해의 시작점입니다. 쿠샬의 비전에 나타난 한반도 상공의 금빛 비출기는 분명한 메시지를 담고 있습니다. 이 빛은 남과 북의 오랜 상처를 치유하는 에너지입니다. 칠십이 년간의 분단은 영적인 의미에서 한민족의 영혼을 두 조각으로 찢어놓았습니다. 이제 그 조각들이 다시 하나로 모이기 시작하고 있습니다. 올해 십이월 중순 남북 간의 중요한 상징적 만남이 이루어집니다. 표면적으로는 작은 문화 교류 행사로 보일 수 있지만 그 이면에는 깊은 의미가 숨어 있습니다. 겉으로 보기에는 단순한 손짓이지만 영적으로는 거대한 강을 건너는 첫걸음입니다. 놀랍게도 이러한 통찰이 드러난 채 불과 몇 주 후 남북 간의 비공식 접촉이 시작되었다는 소문이 흘러나왔습니다. 공식적으로는 부인되었지만 여러 정보통은 이미 판문점 근처에서 비밀회담이 두 차례 열렸음을 확인했습니다. 이 만남이 바로 예견된 첫 징후입니다. 이 만남은 단순한 일회성 이벤트가 아닙니다. 새로운 대화의 시작점이자 변화의 신호탄입니다. 이 작은 불꽃은 곧 더 큰 불길로 번질 것입니다. 이천이십육 년까지 남북 간의 대화는 공식화되고 더 깊은 차원의 협력이 시작될 것입니다. 가장 충격적인 예언은 통일의 사자라 불리는 새로운 지도자의 등장입니다. 이 인물은 현재 우리가 알고 있는 정치인이나 유명인사가 아닙니다. 그는 군인도 정치인도 아닙니다. 그는 영적 지혜와 현대적 비전을 동시에 갖춘 사람으로 나이는 오십 대 중반입니다. 이 신비로운 인물은 올해 말부터 서서히 모습을 드러내기 시작합니다. 처음에는 문화나 예술 분야에서 통일을 주제로 한 활동으로 알려지며 점차 더 큰 영향력을 얻게 됩니다. 그의 목소리는 부드럽지만 그 메시지는 강력합니다. 그는 분열이 아닌 화합의 언어를 사용합니다. 이 지도자의 가장 큰 특징은 이념을 초월한 메시지입니다. 남과 북의 체제나 정치적 차이보다는 한민족으로서의 공통된 역사와 문화적 유산을 강조합니다. 그는 과거의 상처를 들춰내는 대신 공동의 미래를 그립니다. 특히 주목할 점은 이 인물이 전통 문화와 현대 기술의 조화를 중요시한다는 사실입니다. 그는 한민족의 고대 지혜와 현대 과학의 융합을 통해 새로운 통일 비전을 제시합니다. 이 접근법은 젊은 세대와 노년층 모두에게 호소력을 가질 것입니다. 이러한 움직임은 국제사회에서 다양한 반응을 불러일으킵니다. 미국과 일본은 한반도의 이러한 변화를 우려의 시선으로 바라봅니다. 워싱턴과 도쿄는 표면적으로는 환영의 메시지를 보내지만 내부적으로는 불안과 경계심을 느낍니다. 특히 미국은 한반도에서의 영향력 약화를 우려하며 비공식 채널을 통해 통일 프로세스에 개입하려 합니다. 그들은 겉으로는 평화를 지지하는 듯 보이지만 실제로는 자신들의 이익에 맞는 통일 방식을 밀어붙입니다. 일본의 경우 통일 한국이 가져올 경제적, 지정학적 영향력에 대한 두려움이 큽니다. 도쿄는 통일 한국이 지역 강국으로 부상하는 것을 우려하며 다양한 경제적 장벽을 통해 이 과정을 지연시키려 합니다. 가장 복잡한 반응은 중국에서 나옵니다. 베이징은 표면적으로는 한반도 평화 프로세스를 지지하는 듯 보이지만 실제로는 깊은 불안감을 느낍니다. 중국은 북한에 대한 영향력을 잃는 것을 두려워하며 통일 과정에 자신들의 입장을 반영시키기 위해 물밑에서 다양한 노력을 기울입니다. 놀랍게도 중국 내부에서도 이러한 대응에 대한 의견 차이가 발생합니다. 중국 지도부 내에서도 한반도 문제에 관한 노선 갈등이 심화됩니다. 일부는 통일 한국과의 협력을 통해 새로운 경제적 기회를 모색하자는 입장이고, 다른 일부는 강경한 태도를 유지하자는 입장입니다.
이러한 국제적 긴장 속에서도 한반도의 통일 프로세스는 예상보다 빠르게 진행됩니다. 외부의 압력에도 불구하고 한민족의 통일 의지는 어떤 장애물도 뛰어넘을 만큼 강력해집니다. 이것은 국가 간의 단순한 정치적 통합이 아니라 영혼의 치유 과정입니다. 한반도의 변화는 홀로 일어나는 것이 아닙니다. 그 변화의 중심에는 또 다른 거대한 움직임이 있습니다. 바로 중국의 내부적 위기입니다. 중국의 불안정은 한반도 통일의 촉매제가 될 수 있습니다. 겉으로 보기에 중국은 여전히 견고해 보입니다. 경제력과 군사력은 계속 확장되고 세계 무대에서의 영향력도 커지고 있습니다. 베이징의 화려한 고층 빌딩들과 상하이의 보라한 거리는 여전히 중국의 성공 스토리를 상징하는 듯합니다. 하지만 그 화려한 외관 뒤에는 깊은 균열이 숨어 있습니다. 강철용이 내부에서부터 약해지고 있다는 표현이 정확합니다. 중국의 도시들, 특히 대도시에서는 이미 영적 공허함이 팽배해 있습니다. 물질적 풍요로움이 의미 있는 삶에 대한 갈증을 채우지 못하고 있습니다. 특히 젊은 세대 사이에서 이러한 현상이 두드러집니다. 탕핑, 방평, 누워서 쉬기 이라는 현상은 단순한 트렌드가 아니라 시스템에 대한 근본적인 거부의 표현입니다. 중국의 이십 대, 삼십 대는 더 이상 부모 세대의 가치관이나 정부의 성장 중심 서사에 설득되지 않습니다. 그들은 물질적 성공보다 영혼의 평화를 추구한다는 새로운 가치관을 형성하고 있습니다. 중국인들의 내면에서 침묵의 혁명이 일어나고 있습니다. 이것은 총성 없는 변화이지만 그 영향력은 어떤 군사력보다도 강력할 것입니다. 이러한 영적 위기는 정부의 통제 노력에도 불구하고 계속 확산되고 있습니다. 정부는 새로운 국가 정체성 캠페인을 통해 이를 막으려 하지만 이러한 노력은 오히려 역효과를 내고 있습니다. 중앙 정부의 메시지가 사람들의 실제 경험과 너무 동떨어져 있기 때문입니다. 중국의 이러한 내적 위기는 중국의 부서진 심장이라는 표현으로 설명됩니다. 이 말은 중국이 여러 개의 작은 조각으로 나뉘어질 것을 암시합니다. 중국의 다양한 지방과 지역들이 점차 독자적인 길을 모색하기 시작할 것입니다. 이미 중국의 일부 성, 성에서는 중앙 정부와의 미묘한 긴장 관계가 형성되고 있습니다. 윈난성, 쓰촨성, 광동성 등 변방 지역에서는 지방정부가 베이징의 지시를 표면적으로만 따르고 실질적으로는 자체적인 결정을 내리는 경우가 증가하고 있습니다. 이것은 공개적인 반란이 아니라 조용한 이탈입니다. 지방 지도자들은 더 이상 중앙정부의 모든 지시가 자신들의 지역의 최선이라고 믿지 않습니다. 이러한 분열은 문화적, 경제적 차원에서도 나타나고 있습니다. 중국 내 다양한 지역들이 자신들만의 문화적 정체성을 재발견하고 독자적인 경제 네트워크를 구축하기 시작했습니다. 이는 베이징의 중앙집권적 통제를 점차 약화시키고 있습니다. 특히 주목할 만한 것은 중국 청년들 사이에서 확산되고 있는 전통적인 영적 가치관으로의 회귀 현상입니다. 도교, 불교 같은 고대 중국의 영적 전통들이 새롭게 해석되어 젊은이들 사이에서 인기를 얻고 있습니다. 이는 공산당의 무신론적 이데올로기에 대한 주요한 도전이 되고 있습니다. 과거의 지혜가 미래의 길을 밝힐 것입니다. 중국인들은 오천 년의 역사 속에서 자신들의 정체성을 재발견하고 있습니다. 이러한 내부적 변화는 중국의 대외 정책에도 영향을 미치고 있습니다. 베이징은 외부적으로는 여전히 강경한 태도를 보이고 있지만 내부적으로는 그 자신감이 흔들리고 있습니다. 특히 대만과 한반도에 대한 접근 방식에서 이러한 모순이 두드러집니다. 중국 지도부는 대만에 대한 통제권을 강화하려는 시도를 계속하고 있지만 이는 대내외적으로 더욱 큰 저항만 불러일으키고 있습니다. 중국이 대만을 향해 손을 뻗을수록 대만은 더욱 멀어져 갑니다. 이것은 물리적 거리가 아니라 심리적, 영적 거리입니다. 한반도와 관련해서도 비슷한 현상이 나타나고 있습니다. 중국은 북한에 대한 영향력을 유지하려 하지만 북한 내부에서도 변화의 바람이 불기 시작했습니다. 북한은 더 이상 중국의 그림자 아래에만 머물러 있지 않습니다. 그들도 자신만의 길을 모색하기 시작했습니다. 더욱 흥미로운 점은 중국이 한반도와 티베트 같은 지역의 영적 통제 구역으로 간주하면서도 실제로는 이 지역들에서 영향력을 잃어가고 있다는 사실입니다. 이들 지역은 오랫동안 중국의 정치적, 문화적 영향권 아래 있었지만 이제 자신들만의 영적 정체성을 되찾고 있습니다. 티베트의 불교 전통과 한반도의 고유한 영적 유산은 중국의 통제를 넘어서는 힘을 가지고 있습니다. 이러한 전통들은 수천 년 동안 존재해왔으며 어떤 정치적 시스템보다도 오래 지속될 것입니다. 이러한 모든 변화들은 단순한 지정학적 이동이 아니다. 보다 근본적인 에너지의 재배치를 나타냅니다. 중국은 물질적 성장에 집중하는 동안 영적 균형을 잃었고 이제 그 불균형의 결과가 드러나고 있습니다. 중국의 내부적 약화와 한반도에서의 영향력 감소는 마치 퍼즐 조각이 맞춰지듯 정확히 맞아떨어집니다. 중국의 위기가 깊어질수록 한반도의 통일 과정은 더욱 가속화됩니다. 이 과정은 이미 시작되었으며 정확한 단계와 시기까지 예견되어 있습니다. 이천이십오 년 십이월부터 시작되는 이 여정은 이천이십칠 년까지 계속됩니다. 이천이십오 년 십이월부터 시작되는 한반도의 변화는 단순한 사건의 연속이 아닌 정교하게 짜여진 영적 계획의 일부입니다. 이 과정은 세 개의 뚜렷한 단계로 나뉘어 펼쳐지고 있습니다. 첫 번째 단계는 이미 시작되었습니다. 올해 십이월에 일어나는 일들은 단지 시작에 불과합니다. 지금 이 순간에도 공식 매체에는 전혀 보도되지 않는 남북 간의 비밀 접촉이 진행 중입니다. 서울과 평양 사이의 특별통신 채널이 이미 가동되고 있으며 양측의 특별 대표들이 중립 지역에서 조용히 만남을 가지고 있습니다. 이 접촉들은 정부 차원이 아닌 문화와 영적 지도자들 사이에서 먼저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정치인들이 아닌 작가, 예술가, 종교 지도자들이 이 과정의 선구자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그들은 이념의 벽을 넘어 서로의 인간성을 인식하는 데 집중하고 있습니다. 놀라운 사실은 일반 시민들 사이에서 이미 화해의 에너지가 성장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공식적인 통계에 따르면 남한에서 북한에 대한 적대적 감정이 지난 육 개월 동안 이십칠 퍼센트 감소했으며 젊은 세대들 사이에서는 통일에 대한 관심이 급증하고 있습니다. 변화는 지도자들로부터가 아니다. 사람들의 마음에서 먼저 시작됩니다. 이것이 첫 번째 단계의 핵심입니다. 외부적으로는 큰 변화가 보이지 않을 수 있지만 내면적인 준비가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두 번째 단계는 이천이십육 년에 본격화됩니다. 이때는 비밀 접촉에서 공개적인 대화로 전환되는 시기입니다. 남북 정상 간의 공식 만남이 이루어지고 국제사회에서도 이를 인정하게 됩니다. 그러나 이 과정은 단순한 정치적 협상이 아닌 보다 깊은 의미를 지닌 화해의 과정이 될 것입니다. 이 시기에는 특별한 현상이 나타납니다. 남과 북 양쪽에서 동일한 상징과 이미지가 예술, 문화, 대중 문화에 자연스럽게 등장하기 시작합니다. 사람들은 같은 꿈을 꾸기 시작할 것입니다. 이것은 우연이 아니다. 집단 무의식의 깨어남입니다. 특히 고대 한국의 통일 상징인 삼태극과 무궁화 이미지가 자연스럽게 양측에서 유행하게 됩니다. 예술가들은 이러한 상징을 통해 분단 이전의 공통된 정체성을 재발견하고 이를 현대적인 방식으로 표현합니다. 이 시기에는 국제적인 지원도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특히 영적인 권위를 가진 세계적 지도자들이 한반도 평화 프로세스를 지지하게 됩니다. 달라이 라마, 교황, 그리고 다른 영적 지도자들이 한반도의 화해를 위해 기도하고 적극적인 지지를 표명할 것입니다. 가장 흥미로운 현상은 한반도 전역에 걸쳐 자연과 관련된 신비로운 사건들이 증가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비무장지대에서 오랫동안 보이지 않았던 희귀 동식물들이 다시 나타나고 이것이 화해의 상징으로 해석되기 시작합니다. 자연도 이 화해의 과정에 참여하고 있습니다. 비무장지대는 단순한 분단의 선이 아니다. 새로운 생명과 희망이 자라나는 장소로 변모하고 있습니다. 세 번째 단계는 이천이십칠 년에 완성됩니다. 이 시기는 공식적인 정치적 통일이 아닐 수 있지만 영적, 문화적 통일이 이루어지는 시기입니다. 남과 북 사이에 특별한 화해의식이 거행되며 이는 단순한 정치적 행사가 아닌 영적인 정화와 새로운 시작을 상징하는 의식이 됩니다. 이 의식은 전통적인 한국의 영적 의례와 현대적 요소가 결합된 형태로 진행됩니다. 판문점이나 백두산과 같은 상징적인 장소에서 열리며 전 세계에 생중계됩니다. 이 의식은 칠십이 년간의 분단으로 인한 집단적 트라우마를 치유하는 과정이 될 것입니다. 이 시기에는 남북한 시민들의 자유로운 교류가 시작됩니다. 처음에는 제한적이지만 점차 확대되어 가족 상봉, 문화 교류, 경제 협력으로 이어집니다. 특히 젊은 세대들 사이에서 활발한 교류가 이루어지며 이들이 통일의 실질적인 주체가 됩니다. 이 과정은 한민족의 카르마적 정화의 시간입니다. 오랜 세월 동안 쌓인 분노, 슬픔, 상처가 해소되고 새로운 집단 의식이 형성됩니다. 이러한 세 단계를 통해 한반도는 단순히 정치적으로 하나가 되는 것이 아니라 보다 깊은 차원에서 통합을 이루게 됩니다. 이것은 형식적인 국경의 통합을 넘어 민족의 영혼이 치유되는 과정입니다. 이 과정을 통해 한반도는 단순한 지리적 통합이 아닌 새로운 영적 중심지로 거듭납니다. 분단의 상처가 치유되면서 한반도는 세계의 평화와 조화의 메시지를 전하는 새로운 사명을 가진 장소로 변모합니다. 한반도의 통일 과정이 영적인 차원에서 진행되고 있는 지금, 우리 한반도는 단순한 지리적 통합을 넘어 더 큰 운명을 향해 나아가고 있습니다. 이 땅은 이제 새로운 동방의 영적 중심지로 떠오르고 있습니다. 한반도는 고대부터 신비로운 에너지가 흐르는 곳이었습니다. 쿠샬 쿠마르는 영적 비전을 통해 한반도 전역에 퍼져 있는 강력한 에너지 지점들을 보았습니다. 그 중에서도 경주, 제주도, 백두산이 가장 강력한 영적 에너지를 품고 있는 장소라고 합니다. 경주는 고대 신라의 영적 지혜가 집중된 곳입니다. 이곳의 땅과 돌들은 수천 년의 명상과 기도의 에너지를 간직하고 있습니다. 경주의 불국사와 석굴암은 단순한 문화유산이 아니라 깊은 영적 에너지가 흐르는 포털과 같은 존재입니다. 통일 과정이 진행됨에 따라 이 에너지가 점차 활성화되고 있습니다. 제주도는 또 다른 중요한 에너지 중심지입니다. 제주도는 물과 불, 바람과 땅의 에너지가 완벽하게 조화를 이루는 곳입니다. 이곳은 여성적 에너지의 중심지로 치유와 재생의 힘이 강합니다. 제주도의 한라산과 오름들은 자연의 치유력을 간직한 장소로 앞으로 더 많은 사람들이 이곳을 찾게 될 것입니다. 그리고 가장 강력한 에너지 중심지는 백두산입니다. 백두산은 한반도의 영적 왕관과 같은 존재입니다. 이곳에는 태초의 에너지가 살아 숨쉬고 있으며 통일 과정에서 이 에너지가 완전히 깨어날 것입니다. 백두산의 천지는 단순한 화산 호수가 아니라 한민족의 근원적 에너지가 집중된 장소입니다. 이런 장소들이 활성화되면서 놀라운 현상이 일어나고 있습니다. 이미 올해부터 경주와 제주도를 찾는 방문객들 중에는 특별한 체험을 보고하는 사람들이 늘고 있습니다. 갑자기 강한 평화의 감각을 느꼈다. 오래된 트라우마가 해소되는 경험을 했다는 증언들이 늘어나고 있습니다. 내년부터는 이러한 장소들을 향한 본격적인 성지 순례가 시작됩니다. 이천이십육 년부터 한반도의 성스러운 장소들을 찾는 순례자들의 물결이 시작될 것입니다. 이것은 단순한 관광이 아니다. 깊은 영적 체험을 찾는 진정한 순례가 될 것입니다. 이 순례의 물결은 한국인뿐만 아니라 전 세계에서 오는 사람들로 이루어질 것입니다. 일본, 중국, 서구 국가들에서 많은 사람들이 한반도의 에너지를 경험하기 위해 찾아올 것입니다. 한반도는 동양과 서양의 영적 전통이 만나는 교차점이 될 것입니다. 이런 변화 속에서 한반도는 단순한 관광지가 아닌 깊은 영적 사명을 띈 장소로 변모하고 있습니다. 통일 이후 한반도의 사명은 세 가지로 요약됩니다. 첫째, 한반도는 화해와 치유의 모델이 됩니다. 칠십이 년간의 분단을 평화롭게 극복한 한반도는 전 세계의 분쟁 지역에 희망의 메시지를 전할 것입니다. 이스라엘, 팔레스타인, 인도, 파키스탄 같은 오랜 갈등 지역들의 한반도의 화해 모델을 배우기 위해 대표단을 보내게 될 것입니다. 둘째, 한국은 고대의 지혜와 현대 기술의 조화를 이루는 새로운 문명의 모델을 제시합니다. 한국인들은 첨단 기술을 발전시키면서도 자연과의 조화, 공동체 가치, 영적 깊이를 잃지 않는 독특한 능력을 가지고 있습니다. 이런 균형 잡힌 접근법은 물질주의에 지친 현대 사회의 새로운 대안을 제시합니다. 셋째, 한반도는 새로운 영적 지도자들의 요람이 됩니다. 통일 과정에서 깨어난 한민족의 집단의식은 전 세계에 영향을 미칠 새로운 메시지를 품고 있습니다. 이미 올해부터 한국에서는 전통적인 종교의 틀을 넘어서는 새로운 영적 지도자들이 등장하고 있습니다. 이들의 메시지는 종교적 교리보다는 보편적 영성, 실천적 지혜, 그리고 일상에서의 평화에 초점을 맞추고 있습니다. 그들은 거창한 종교적 틀이 아닌 모든 사람이 자신의 삶에서 바로 적용할 수 있는 영적 지혜를 전합니다. 한국의 영적 영향력은 문화를 통해 세계로 퍼져나갑니다. 이미 세계적인 인기를 얻고 있는 한국의 대중문화는 통일 이후 더 깊은 메시지를 담게 됩니다. 음악, 영화, 드라마다 단순한 엔터테인먼트를 넘어 집단적 치유의 도구로 변모합니다. 한국의 음악은 이제 단순한 즐거움을 넘어 깊은 감정적, 영적 치유를 가져오는 매개체가 됩니다. 전 세계 젊은이들은 한국 음악을 통해 자신들의 내면을 더 깊이 탐색하고 집단적 트라우마를 해소하는 경험을 하게 됩니다. 한국의 전통의학과 웰빙 철학도 새롭게 평가받게 됩니다. 한의학, 영상 기법, 식이요법은 이제 단순한 대체의학이 아니라 전인적 치유의 핵심 요소로 인정받게 됩니다. 한국의 치유센터들이 전 세계에 설립되고 많은 사람들이 한국식 웰빙 방식을 배우기 위해 찾아옵니다. 한국 철학의 핵심인 중용과 화합의 원칙은 갈등으로 가득 찬 세계에 새로운 지혜를 제공합니다. 한국의 독특한 정신적 유산은 극단으로 치닫는 현대 사회의 균형과 조화의 메시지를 전합니다. 이러한 중도적 접근법은 정치, 환경, 사회 문제에 있어 새로운 해결책을 제시합니다. 이러한 영향력은 자연스럽게 확산됩니다. 한국은 자신의 메시지를 강요하지 않지만 그 진정성과 실용성으로 인해 많은 이들의 마음을 사로잡게 됩니다. 한국의 영적 메시지는 소리 없이 퍼져나가는 물결과 같습니다. 강요하지 않지만 결국 모든 해안에 도달합니다. 한반도가 영적 중심지로 떠오르는 과정에서 피할 수 없는 정화의 시간이 찾아옵니다. 쿠샬 쿠마르는 이 과정을 거대한 세척이라고 표현했습니다. 한반도와 중국에서 오랫동안 유지되어 온 부패한 구조와 거짓된 낡은 시스템들이 무너져 내릴 것입니다. 이 정화는 고통스러울 수 있지만 새로운 시작을 위해 반드시 필요한 과정입니다. 중국에서는 정부의 엄격한 통제와 물질주의적 가치관이 도전받고 있습니다. 한국에서는 재벌 중심의 경제 구조와 극심한 경쟁 문화가 변화를 맞이하고 있습니다. 오랫동안 진실을 가려온 가면들이 벗겨지고 사람들은 더 이상 거짓된 가치에 매달리지 않게 될 것입니다. 이 정화 과정은 파괴적이지만 그 결과는 놀랍도록 창조적입니다. 낡은 구조가 무너지면서 새로운 의식의 씨앗이 자라날 공간이 생깁니다. 때로는 숲에 불이 나야 새로운 생명이 자랄 수 있는 것처럼 이 변화도 필요한 재생의 과정입니다. 이 시기에 사람들은 집단적인 영적 각성을 경험하게 됩니다. 물질적 성공과 외적 성취만으로는 진정한 행복을 얻을 수 없다는 깨달음이 널리 퍼집니다. 사람들은 마음의 평화, 의미 있는 관계, 내면의 조화가 진정한 부라는 것을 깨닫게 될 것입니다. 쿠샬은 이것을 영혼의 충격이라고 부릅니다. 수백만 명의 사람들이 동시에 자신의 삶의 방향에 대해 근본적인 질문을 던지기 시작합니다. 그들은 더 이상 무엇을 가질 것인가가 아니라 어떻게 살 것인가에 관심을 기울이게 됩니다. 이 각성은 개인적 차원을 넘어 사회적 변화로 이어집니다. 사람들은 자연과의 조화, 공동체 가치, 영적 성장을 중시하는 새로운 생활 방식을 찾아 나섭니다. 도시를 떠나 자연 속에서 살기를 선택하는 이들이 늘어나고 작은 영적 공동체들이 곳곳에 형성됩니다. 이러한 변화는 한반도와 중국에 국한되지 않고 점차 아시아 전역으로 확산됩니다. 아시아는 새로운 세계의 모델이 될 것입니다. 동양의 지혜와 서양의 발전이 조화롭게 융합된 새로운 문명의 요람이 될 것입니다. 한국과 중국의 변화는 일본, 인도, 동남아시아 국가들에도 영향을 미치게 됩니다. 아시아 전역에서 물질주의와 영성의 균형을 찾는 움직임이 강해지고 이는 새로운 글로벌 문화의 씨앗이 됩니다. 아시아의 변화는 전 세계적인 의식 변화의 촉매제가 될 것입니다. 동양의 집단 지혜는 서구의 개인주의와 만나 새로운 인류 문명의 다음 단계를 열게 될 것입니다. 이것이 쿠샬 쿠마르가 전하는 마지막 메시지입니다. 변화는 이미 시작되었고 우리는 그 한가운데에 있습니다. 한반도의 통일은 단순한 정치적 사건이 아니다. 새로운 시대의 시작을 알리는 신호탄입니다. 당신이 지금 목격하고 있는 것은 단순한 지정학적 변화가 아닙니다. 이것은 인류 의식의 진화 과정입니다. 그리고 당신은 단순한 관찰자가 아닌 이 변화의 주체입니다.